성남의 포메이션을 보겠습니다. 어, 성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김두현, 김동섭, 남준재, 그리고 김성준, 정선호 이 선수들이 지금 중원과 전방을 지키고 있고, 이종원, 윤영선, 장석원, 박태민이 중앙 수비 그리고 측면 수비를 지키고 있는 박준혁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광주의 라인업 보겠습니다. 주현우, 송승민, 그리고 여름, 파비오, 임선영, 이찬동이 중원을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어, 수비 진영 김영빈, 정준현 센터백, 그리고 이으뜸, 이종민이 측면 수비, 권정혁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그렇죠.
송승민 그리고 여름, 임선영이 중원을 받쳐줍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광주가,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성남이 공격을 진행합니다. 자, 아무래도 경기 초반에 누가 또 주도권을 잡냐도 굉장한 관건이 될 텐데요.
길 감독과 함께 같이 있었거든요.
네네.
지금 현재는 성남의 코치로 와 있기 때문에 어, 좀 올라가.
자, 올라갑니다. 경기 초반 프리킥. 자, 측면 쪽으로 가는데요. 자, 여기서 주심 휘슬 울립니다.
파울이에요.
파울입니다. 자, 임선영 다시 한번 측면으로 열어줍니다. 안쪽에 송승민 올려줍니다.
올라갔어요.
깔아줍니다.
오.
아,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자, 그러나 터치아웃 됩니다.
네, 아웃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광주의 공격 선택과 방향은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예,
지금 반대로 볼을 빠르게 사이드로 뺀 상태에서 상대 수비가 네 명이나 있었지만 사 대 일 상황이었지만 개의치 않고 들어가는 정확하게 그 한 명을 보고 상당히 위험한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군요. 네. 발에 걸...
근데 재밌는 것은 재밌는 것은 이 김학범 감독이 어떤 야- 어 지금 실수가 나왔죠?
광주 진영. 네. 어, 비었습니다. 안쪽에. 자, 볼 꺾으면서 안쪽에 송승민이 들어가 있는데요. 송승민, 아, 여기서 날아봤는데, 자, 왼쪽에서 왼쪽으로 내려줍니다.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올라갔어요. 슛!
슛!
골!
골!
광주!
골! 아, 송승민! 예, 송승민의 왼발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송승민 선수의 왼발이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예, 광주 남기일 감독의 광주에프씨가 먼저 신호탄을 쏘아 올립니다.
예, 오늘 경기가 광주 입장에서 본다면 계속해서 분위기를 이어가야 되는 경기, 또 성남 입장에서 본다면 분위기를 바꿔야 되는 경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성남의 어떤 집중력, 수비 집중력, 수비 조직력의 문제를 계속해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송승민. 네,
지금 방금 전 상황에서 이 골이 일어나기 이미 칠, 팔 초 전쯤에 왼쪽에서 성남 선수의 정말 어, 일어날, 쉽게 일어나지 않는 실수가 나오면서 결국 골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실수가 결국 골로 연결됐습니다. 송승민의 첫 골, 선취골로 앞서가는 광주에프씨입니다.
과연 계속해서 성남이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네,
자, 여기에서 윤영선 등에 맞고 흐른 볼인데요. 이 장면이에요.
이 장면이에요.
예.
예, 윤영수 선수가 결국 이렇게 아주 중요한 중요한 경기, 그리고 또 프로 경기에서는 한 번의 실수가 바로 골로 연결된다라는 어떤 평범한 진리가 오늘 첫 골에서도 증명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권, 박준혁 골키퍼 왼쪽으로 들어가는 볼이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그렇습니다. 자, 맨 왼쪽에 이으뜸 선수의 왼발 킥 능력도 충분히 검증이 됐기 때문에 자, 과연 이종민, 이으뜸, 그리고 임선영. 자, 위치 싸움이 치열합니다, 선수들. 파비오와 김두현.
일단은 박준혁 골키퍼의 왼쪽에 공간이 상당히 많이 둔 상태고요. 지금 이제 벽을 왼쪽으로 몰아놓고 이십구 번의 박준혁 골키퍼가 오른쪽에 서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떤 공간을 찾아내게 될지. 자, 준비를 하는 이종민. 자, 뒤쪽에 또 이으뜸이 있고요. 이으뜸!
으뜸!
아, 그대로 벽 맞고 흘러나옵니다. 세컨 볼. 자, 헤딩. 다시 걷어냅니다. 자, 이으뜸의 왼발 강력한 슈팅이었는데요. 아, 지금 골대 맞고 나옵니다.
올라왔어요! 어.
자, 이번에는 크로스바입니다. 자, 연속되는 아까운 기회 성남. 아, 아쉽습니다.
지금 일 분 만에 골대 두 개를 맞추고 있는 성남의 모습입니다.
대단합니다, 정말로. 예, 히카르도의 골포스트 그리고 남준재의 골 크로스바. 자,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가 됩니다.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성남이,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광주가 공격을 진행합니다.
일단은 전반전에 대한 평가는 분명합니다.
네.
성남은 준비한 대로 못했다. 광주는 준비한 대로 됐다.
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후반전, 후반전은 반대로 김학범 감독이 준비한 대로 되고 남기일 감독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분명한 것은 성남이 전반전이 끝난 이후에 라카룸에서 뭔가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나온 것은 분명할 텐데요.
네.
예, 그것이 뭔지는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진행됩니다. 일 대 영 송승민이 리그 첫 골을 넣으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그리고 오도현 선수가 투입이 됐거든요. 오도현을 투입하면서 변화를 꾀하는 광주입니다. 자, 안쪽에서 헤드 남준재!
열렸어요!
아, 여기에서
오프사이드예요. 이십육 분 정도가 지난 상황에서는 어, 공격의 숫자를 어느 정도 좀 늘릴 필요도 있어요.
네. 슛! 자, 박준혁 키퍼.
위협적이었습니다.
예, 박준혁 키퍼 깜짝 놀랐습니다.
네, 지금은 한 삼십팔 미터 정도에 되는 거리에서의 갑작스러운 중거리 슈팅이 나왔어요.
자, 네.
볼을 잡았죠.
자, 여기에서 위협적인 슈팅 날려봤습니다.
공간이 열렸죠. 네, 또 이제 물기가 젖어 있었기 때문에 앞에서 바운드가 되는 상황이라
네. 이 오른쪽 측면 연결됩니다. 이찬동. 자, 밀어 넣어줍니다.
열렸어요.
안쪽에 오른발 슛!
슛! 오.
아, 송승민. 송승민 오른발 살짝 벗어납니다.
네, 지금은 양쪽 사이드에서 세 번의 삼자 패스가 맞으면서요.
네.
네, 선수들을 많이 배치시켰을 때 그 공이 반대로 놓았을 때 문제, 어, 지금 슈팅 찬스예요.
예. 송승민 오른발 떴습니다.
슛!
자, 아, 여기서 송승민의 오른발 중거리 슈팅.
세 명을 달고 들어오면서 결국 슈팅까지 연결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이제 문제는 한쪽에 많은 선수들을 지금 이제 슈팅하는 장면이죠.